오늘은 성실하게 돈을 벌어볼까요? 부패된 코다마 가져가실 분, 가로치고 나한테 100억 주실 분. <laughs> 그로우가든 8일차. 저는 지금 1000억 빚을 진 뉴비가 됐습니다. 최근 이벤트를 하다가 돈이 필요해서 빅민이 형한테 돈을 빌렸는데, 빌렸으면 당연히 갚아야겠죠. 그래서 1000억을 갚아야 되는데 과연 이 빚을 어떻게 갚을지. 일단 그로우가든에서 돈을 벌려면은 저는 친구한테 돈을 받아서 <laughs> 벌었지만 원래는 그렇게 버는 게 아니라 직접 키운 작물에 돌연변이를 붙여서 비싸게 만들고 수확을 해서 파는 게 그로우가든에서 돈을 버는 가장 첫 번째 방법입니다. 물론 조택택 영상만 보신 분들은 제가 농사하는 걸 본 적이 없어서 모르셨겠지만 이 게임 성실하게 작물 길러서 돈 버는 게임입니다. <laughs> 모르셨죠? <laughs> 그럼 방법도 알았으니까 오늘은 성실하게 돈을 벌어볼까요? 이게 1000억 빚인데 그래도 지금 600억이 이미 있어서 조금만 열심히 하면 금방 벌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씨앗 중에서 좀 심어놓을 거 있나? 비싼 것들 좀 심어놔야겠어요. 그래야지 돈을 벌 수 있잖아. 일단 사쿠라 부시 이거 좀 비쌀 것 같은데. 아, lucky bamboo 좀 심어놓죠. Lucky bamboo 한꺼번에 다 심어놓자. 오랜만에 성실하게 일하는 기분이구만. 맨날 누구한테 돈 받으러 가고 누구한테 <laughs> 빌려. Taco fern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작물이잖아요. 이 작물 비싸지 않을까? 무조건 비쌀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다 씨앗을 심었으면은 이제 모든 걸 다 수확해주면 됩니다. 뭐야? 너 벌써 가방이 다 찼어? 잠시만, 지금 가방이 벌써 다 찼으면은 지금 얼마 벌 수 있어? 지금 볼까? 4,600만원? 4,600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망고 쪽만 수확했잖아. 예, 비싸게 나오면 좋은 거지 뭐. 돈 많이 번다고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 그리고 burning bud 싹, 아이, burning bud 좀 해주려고 했더만. 오케이, 두 번째로 이번에 가방 다 찼습니다. 두 번째로 가방 다 찼는데 이건 얼마에 팔릴지. 4,600만원 했잖아 아까 전에. 이번에는 1억 9,200. 와, 1000억 금방 갚겠는데? 한 2억 5천 정도 지금 제가 벌었죠? 금방 하겠는데요? 아, 이거 harvesting tool 써야 되나? 아, 근데 harvesting tool 썼다가 돈 더 못 벌면 어떡해. Harvesting tool도 비싸거든요 은근. 일단 이번에 이제 세 번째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얼마가 나올지. 이번에는 3억! 와, 잠시만. 4,600, 1억 9천, 3억 이러면은 5억, 6억 정도? 잠시만. 근데 돌연변이가 많이 발렸던 것들을 팔았는데 지금 6억 번 거야? 내 농장 그러면은 돌연변이 안 발리면은 6억도 못 번다는 거잖아. 한 번 수확할 때마다. 1000억 언제 벌어 그러면? 잠시만, 이거 어떻게 방법을 좀 찾아야겠는데? 잠시만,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거 생방송 켜가지고, 오케이, 오늘 컨텐츠는 생방송에서 조택택의 1000억의 빚을 없애라 컨텐츠.
<laughs> 이게 맞을까? 하지만 1000억 나 벌 수 없겠는걸. 1000억 벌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는걸. 나 아직 8일차 뉴비인걸. 그럼 일단 생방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1000억 빚이 없어진다면은 그만큼 시청자분들이 나를 사랑해준다는 거겠지. 내 목소리가 들리나요? 오케이, 됐고. 네, 이렇게 해서 그로우가든 라이브를 켜봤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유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켜가지고 그로우가든을 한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냐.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렸잖아요. 그 영상에서 제가 아니한테 슬프게도.
근데 이 1000억을 제가 열심히 벌려고 농사일도 해보고 막 이것도 팔아보고 저것도 팔아봤는데 지금 보시죠. 600억밖에 제가 지금 다시 못 모았거든요. 그래서 라이브를 켜가지고 조택택을 빚에서 구원해주세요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1000억 빚을 없애줘 컨텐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율은 다행히 없지만 그래도 빨리 갚는 게 좋겠죠. 왜냐면은 비민형도 뉴비니까 빠르게 갚으면 빠르게 갚을수록 좋을 거니까 빠르게 갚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켜봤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여러 사람을 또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실 수 있는 금액은 최대 100억. 100억밖에 못 주는데, 근데 여러분 알죠? 제가 또 이렇게 100억을 그냥 받기만 해서는 막 나 너무 약간 쓰레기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논란을 없애고자 이제 저한테 셰크를 주시는 분에게 무조건 부패된 코다마 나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corrupted 코다마가 몇 개가 있냐? 네, 5마리가 있거든요. 여러분 5명밖에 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있는 공섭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상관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언제 400억을 더 모아서 1000억을 갚냐. 안녕하세요. 교환할래요? 오케이. 이분 지금 트레이닝 티켓 13개 제가 들고 왔거든요. 지금. 됐고, 트레이닝 됐고. 잠시만. 아니, 너무, 너무 빨리, 아니, 너무, 너무 빨리 주는데? 내 영상 길이도 생각해달라고! 일단 corrupted 코다마, 부패된 코다마 나갑니다. 곧바로 드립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곧바로 100억 성공! 아니, 100억이 너무 빠르게 성공인데? 저분이 손해인 것 같기는 하지만 여러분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corrupted 코다마 이제 얻을 수가 없는 펫이기 때문에 이거 엄청 희귀하고 좋은 펫입니다, 여러분. 이거 알아두시기 바라면서 혹시라도 유튜브로 나락나락 치시는 분들이 나락이라니. 아니야, 아니야. 100억 이하라고 했지. 그냥 진짜 10억 줘도 되고 뭐 1억 줘도 되고 그냥 안 줘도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냥 먹튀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하지만 또 이렇게 100억을 받아버리면서 곧바로 corrupted 코다마 또 나갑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너무 쉽게 되는데? 나 이거 혼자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이거 작물 다 따가지고 진짜 아끼는 작물로 싹 다 팔아가지고 100억 간신히 벌었었는데 지금 여기 그냥 라이브 켜가지고 두 번 딸깍딸깍 하니까 200억이 벌렸다고?
농사 나 왜 한 거지? <laughs> 나 앞으로 농사 안 할 거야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또 그로가는 농사 해야 되는 게임인데. 부패된 코다마 가져가실 분 가로치고 나한테 100억 주실 분. <laughs> 아니 내가 트레이닝 시킬게 이거. 아이고 아이고, 다들 자기가 써. 아 역시 나는 1000억이라는 빚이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이렇게 트레이닝 티켓도 내 거 쓰지 말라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써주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이거 100억 안 되네요. 좋습니다. 70억 가치의 작물. 너무 좋습니다. 70억 가치의 작물 받고 곧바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corrupted 코다마 또 갑니다. 곧바로 갑니다. 오케이, 이렇게 또 879억이 만들어졌네요. 아, 내가 열심히 농사한 게 다 소용이 없었어. 라이브 켜가지고 저 조택택인데요, 여러분 100억만 주세요 하니까 곧바로 100억이 한 번씩 들어와. 물론 저의 소중한 부패된 코다마를 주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빠르게 벌릴 줄 몰랐는데 난. 이 친구랑도 교환하겠습니다. 이거는 잠시만 얼마짜리냐? 일단 이거 받았으니까 이제 880억까지 모았고 220억이 남았네요. 220억이 남았고 그럼 곧바로 다음 서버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택택이 새로운 서버에 왔습니다. 새로운 서버 왔으니까 좀만 기다리면 아무도 오지 않았다고 한다. 여기 외국 서버야. 잠시만, 나 여기 외국 서버 들어왔어. 왠지 나한테 관심 아무도 없더라. 곧바로 도망쳐. Hello 조택 뭐야? Hello TaekTaek 뭐야? 오케이, 저한테 제시해보시죠. 제시를 보고 따라가겠습니다. 에? 저 안 봤습니다. 저 곧바로 그냥 nope. 저 T를 봤어. 나는 B가 아니라 T를 봤단 말이야. T는 그냥 저거 10조 원이라는 뜻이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이거 못 받아. 오케이, 제대로, 제대로 줘, 제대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만큼. 그래, 저 날아갑니다. 저 안 그러면은 제가 100억이라 얘기했는데 100억 이상 주면은 저 날아갑니다, 진짜로. 아, 잠시만. 아이. 방금 전에 갑자기 2천억이 나왔다고 내가 봤어, 내가. 아이, 내가 100억이랑 2천억이랑 구별도 못할까봐. 100억에다가 corrupted 코다마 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부패된 코다마가 다 나갔고 저는 980억을 벌었습니다. 어이? 나 부자야 이제? 나 완전 부잔데 벌써? 나 20억만 더 벌면 이제 빚 청산할 수 있어. 나도 이제 빚쟁이가 아니게 될 수 있어. 일단 이렇게 지금 980억까지 모았는데 나머지 20억 어떻게 모을 수 있을지. 이분한테는 부패된 코다마가 없어서 giant ant를 드리겠습니다. Giant ant 받아가시죠. <laughs> 이건 또 뭐야? 아니 지금 내 예상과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 지금. 아니 나는 지금 빚을 갚기 위해서 돈을 벌려고 왔는데 이렇게 갑자기 펫밖에 안 주면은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펫을 팔 수가 없어요. 펫을 팔리지가 않아. 마지막 20억에서 난 막혀버렸어. 마지막 20억 나 모을 수 있는 거 맞을까? 아, 거래하러 왔습니다. 오케이, 트레인 티켓 해서 좋았어, 가보자고. 이분이 어떤 걸 주실지.
근데 이분한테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별로가 없어요. 아니 이분한테 뭘 드려야 되지? 이분한테 뭘 드려야지 이분이 좋을까? 이거 가지실래요? 멘티스는 나쁘지 않잖아. 멘티스 정도면은 내가 20억 받아도 되는 거잖아. 그렇죠. 20억이 아니라 200억이잖아 저거. 내가 이거 모를 줄 알았어. 이거 200억이잖아. 좋아 좋아 좋아. 딱 줄 만큼만 줘야 됩니다. 이거 룰을 정했잖아요. 나 규칙을 정했으면 그 규칙대로 가야 됩니다. 무조건 100억 이하만. 이렇게 100억 이하 받아주면서 1000억을 완성합니다. 후후. 와, 이거 이제 빚 갚으러 가면 되겠다. 1000억. 우후. 아니 제가 영상에서 빚을 안 갚는 척 그냥 빚 안 갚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 또 이거 내가 또 양심에 찔려가지고 빚을 너무 갚고 싶었단 말이죠. 근데 와, 농사로 이거 1000억 벌기 너무 어렵겠다 생각해서 라이브를 키니까 이렇게 농사로는 제 생각에 한 24시간 동안 농사 지었어야 될 거를 이렇게 아주 쉽게 20분 만에 성공을 합니다. <laughs> 이거 맞았냐고. 이거 맞아? 아무튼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신 만큼 빠르게 빚을 갚은 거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빨리 빚 갚으러 가야지. 내 돈을 봐, 형. 어? 내가 지금 하루 만에 1000억을 벌었다고, 형.
맞다, 1000억 갚아야지.
형. 사실 오늘 형을 이렇게 보러 온 이유가 형한테 1000억을 갚기 위해서 보러 온 거였어.
어, 어.
이거 1000억 어떻게 내가 벌었는지 알아?
어떻게?
내가 농장일로 하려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생방송 켜가지고 시청자들한테 기부받았어.
응.
<laughs> 돈 갚으려고 기부받았어, 형.
아, 돈 갚으려고? 아, 이 녀석 철저하네.
<laughs> 맞지?
어, 어, 어.
철저하지? 형 이거 받아. 이거 내가 줄게.
그래, 어.
이거 형을 위한 1000억이야. 와, 나 이거 진짜 농장일 하다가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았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나? 뭐 다 주네? 아, 잠시만.
다 주네? 야, 왜, 뭐야, 보너스 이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절대 그럴 일 없잖아.
어, 어.
됐다, 됐다.
굿,
휴. 형 여기 1000억 갚을게.
굿.
아, 사실 안 갚고 그냥 튀려고 했었는데, 아, 이거 댓글에 형한테 갚으라는 소리가 좀 있었어가지고.
그래, 그 금전관계 철저히 해야 되는 거야, 원래.
<laughs> 나 성실하게 살아가려고 이제. 끝내기 전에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시 저한테 돌아온 엄청 커서 짱 귀여운 공룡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158명이나 신청해주셨는데 이걸 누르면 당첨자분이 나오거든요. 이번에는 당첨자분께서 꼭 들고 가주시길 바라면서 하나 둘 얍! 아, 민트 초코님이 당첨이 됩니다. 오, 민트 초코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과 즐거움 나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박우!
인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까지 언제나 감사해요. 택택 유튜브.